한국 문화 르네상스는 정말 많은 분들의 시간과 정성 그리고 아름다운 향기로 채워져 가고 있습니다. 오늘 그중에 노고가 깊으신 분들께 상으로 마음을 전하는 순서를 가져보려고 합니다. 공로상과 감사장을 각각 전달해 드릴 텐데요. 수요에는 정명 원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공로상 받으실 옥영숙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공로상 성명 옥영숙. 위 사람은 한국문화르네상스 사무총장으로서 맡은 바 소임을 다하여 우리 차회의 발전에 크게 이바지함은 물론 올곧은 차인의 정신으로 회원 상호 간의 돈독한 정과 화합을 위해 아낌없이 노력하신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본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구일 비영리법인 한국문화르네상스 대표 문학박사 정명. 네, 여러분 박수로 함께해 주십시오. 네, 다음은 감사장 받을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 먼저 이춘혜님. 네. 감사장 성명 이춘혜. 귀하는 투철한 봉사정신과 남다른 성실함으로 한국문화르네상스 차회의 발전에 크게 이바지함은 물론 올곧은 차인의 정신으로 회원 상호 간의 돈독한 정과 화합을 위해 아낌없이 노력하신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회원 모두의 마음을 모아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구일 비영리법인 한국문화르네상스 대표 문학박사 정명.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감사장 받으실 문근희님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장 성명 문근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함께해 주십시오. 네, 공로상과 감사장 받으신 분들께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로 축하해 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